여자친구가 있었어? 헤헤. 복덩씨 오는지 몰랐는데 남주한테 전화할까요? 괜찮아요. 지나가는 길에 들린 거라. 남주 오는 손님 많네. 여친도 왔거든요. 여친? 여친이 있었어? 아, 실수 실수. 전 여친이요? 전 여친. 전 여친 왔다고. 꽃도 사온 거 있죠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잖아? 복덩씨, 여긴 왜 왔어요?
표정 밝은 것 보소.
지나가다가 그보다 손님이 왔다던데? 아, 고향 친구인데 지나가다 들렸대요. 아, 친구?
어쭈, 거짓말까지 해.
뭐 어딜 가길래 이런 촌동네를 지나간대? 복덩씨도 방금 지나가다 들렸다고. 아, 됐고! 나갑니다. 밥이라도 먹고 가요. 여기 찐맛집 있는데. 말했잖아요. 지나가는 길이었다고. 그럼? 그럼 이거라도 가져가요. 뭐예요, 이거? 내 거예요? 이거 좋아하잖아요. 원래 서울 가서 주려고 했는데. 참, 뭘 또 그런 걸 기억했대? 귀엽게. 그 찐맛집이 어딥니까? 네? 밥 먹고 가라면서요? 안 돼요. 같이 가요.